오늘 이세벨의 최후라는 제목으로 우리 한번 열왕기하 9장 30절에서 37절, 오늘 9장의 마지막 부분이 이세벨이 죽는 모습을 봅니다. 근데 여러분, 이세벨을 정확히 알 필요가 있어요. 이세벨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볼 때도 이세벨이 한 역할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 꼭 기억하시고, 그의 최후가 어떻게 되었나 하는 것을 눈여겨보면서 우리 본문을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어요. 로뎀나무 밑에서 죽기를 간구하고 그렇게 실망하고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어요? 바알의 선지자 400명과 싸우고 그렇게 승승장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세벨이 죽이려고, 이 엘리야를 죽이려고 사람들을 보내고 하니까 너무 무서워서 로뎀나무 밑에서 들어와서 죽기를 간구하면서 기도했잖아요. 그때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왔던 길로 되돌아가 다메섹 광야에 머물러 있어라. 그곳에 은신처에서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 왕으로 삼고, 지난번에 우리 했었죠. 들으셨죠? 하사엘이 어떤 일을 했었느냐. 님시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예후가 나옵니다. 아벨 므홀라 마을에 사는 사람으로 사밧의 아들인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네 후계자로 삼아라. 이 말의 뜻은 뭐냐면 하사엘의 칼을 피해 살아남은 자는 예후가 죽을 것이고 예후의 칼을 피하여 살아남은 자는 엘리사가 죽을 것이다. 그렇더라도 나는 이스라엘에서 바알에게 무릎 꿇거나 경배하지도 않고 바알 신상에게 입맞추지도 않은 사람 7,000명을 남겨두겠다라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어요. 열왕기상의 말씀. 이 말씀의 뜻은 뭐냐면 이 바알에게 무릎 꿇거나 경배하지 않은 사람 7,000명을 남겨두겠다. 이건 뭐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에요. 그렇게 처참하게 이세벨이라는 단 하나의 여인이, 이방 여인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집을 오면서 그가 끼친 해악은 어마어마하게 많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사실을 아셨고, 그리고 그 백성들에 대한 사랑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들을 반드시 구원하시겠다라고 하는 맹세의 말씀이세요. 근데 그 맹세가 뭐 했냐 하면 하사엘, 그 다음에 누구예요? 예후, 그 다음에 엘리사. 이 세 사람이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는 통로로, 도구로서 사용하는 세 종류의 계획을 갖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엄청난 일을 하고 계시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7,000명이라는 순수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그 사람들을 남겨놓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이 메시지는 뭐냐면 나중에 마지막 때에 환난이 오고 다 쓸어버리실 때에도 주님의 신실한 신부를 남겨주시겠다라고 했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구원 계획이에요. 이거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에게도요, 굉장히 뭐예요? 꼭 알아야 되는 사실들이라는 거예요. 첫째 뭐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겠다라는 약속이에요. 그 메시지는 계속적으로 이 성경 전체가 우리에게 주는 한 가지의 메시지를 택하라면 우리의 구원에 대한 이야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정말 엄청난 노력으로 힘을 쏟으셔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우주를 창조하셨어요. 이 엄청난 지구도 만드셨어요. 이 지구는 우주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그리고 우리가 살 수 있는 무대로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인간을 만들어 놓으셨다고요. 잘 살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는 악한 세력이 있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것을 봤을 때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무너졌을까. 여러분, 제가 자주 인용하지만 우리 쿠키와 밀키가 얼마나 아름다운 이 <laughs> 에덴에서 살고 있습니까? 정말 그 아이들이 뛰어놀고 천진난만하게 산을 나무를 오르고 이런 모습을 보면요, 정말 제가 마음이 다 정말 이런 사람이 있을까? 정말 수억 원의 돈을 들여서 이런 무대를 만들어서 만약에 고양이를 키우기 위해서 이런 환경을 제공했다면, 그러진 않았지만 그런 걸 제공을 했다면 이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흐뭇해했을까? 그 마음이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요즘 새로운 강자가 하나 등장했어요. 처음 보는 고양이인데 그것이 자꾸 와서 얘네들을 협박하는 거예요. 막 으르렁거리고 그 두 마리가 늘 오던 그 걔네들은 알아요. 나이가 먹고 늙어서 이제 지혜가 있는 것 같아요. 아주 비굴하게 와서 쟤네들이 정말 막 만지고 그래도요, 가만히 있어요. 그거 하나 얻어먹겠다고. 근데 젊은 좀 무시무시하게 생긴 애가 하나 요즘 오기 시작하는데 걔는 으르렁거리고 둘이 싸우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그래서 굉장히 쫓아가서 막 저 도망 무섭게 해가지고 도망가게 했어요. 저도 그런데 저도 고양이 한 두 마리에 대한 애정이 생기다 보니까 그것들을 간수하고 싶어하는 것이 내 마음일진데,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들이 정말 잘 살기를 위해서 이 엄청난 지구도 만드시고 다 만드셨는데 거기에 반대 세력이 있다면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께서 가슴이 아프셨겠어요. 이세벨이 바로 그런 역할을 한 거예요. 이세벨은 저주의 통로예요. 그는 정말 하나님의 백성의 나라에 들어와서 이방신을 소개하고 신전을 짓고 그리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이는 역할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하나님의 입장에서 이것이 가능하겠냐라는 거예요.
다음 분 문제 보세요. 이세벨을 우리가 집중적으로 연구할 필요가 있어요. 이세벨은 누구인가? 북이스라엘 아합의 왕비로서 엣바알이라고 하는 시돈 왕의 딸이에요. 엣바알이라는 뜻은 바알과 함께하다. 바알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했는지 함께한다라는 자기 이름을 지을 정도의 시돈의 왕이었어요. 이 왕의 딸이 바로 이세벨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나라에서 살 때 바알은요, 우선순위 1위예요. 무엇보다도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국가에서 살던 사람이 이제 왕비로 왔다라는 거예요. 그 왕비가 처참하게 완전히 두 왕국을, 이스라엘의 왕비로 왔는데도 유다의 왕까지, 오늘 보셨죠? 사위를 삼고 뭐 손자가 되고 인척관계이기도 한 거예요. 같은 유대인이기 때문에. 보세요. 이세벨의 악행을 성경에 나온 것을 구체적으로 적어봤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아합을 깨어 바알 신을 섬기는 신전과 아세라 신전을 짓게 했어요. 이제 공식적으로 하나님의 회당을 헐어버리고 거기에다가 바알 신전을 짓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아주 노골적인 도전을 합니다. 그 딸 아달랴를 유다왕 여호람에게, 아까 처음에 나왔던 그 사건이죠. 여호람에게 시집을 보내 유다 왕국도 우상숭배의 본산지가 되도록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일을 해요. 이것만으로도 엄청난 일인데 갈멜산의 대결에 실패한 후 엘리야를 죽이려고 사람을 보냈다라는 거예요. 로뎀나무에서 엘리야가 한숨 짓는 이유가 바로 이 이유죠. 그리고 실제로 그 하나님의 제사장들을요, 엄청나게 많이 죽였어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떻겠어요? 그리고 나봇의 포도원을 속여서 취합니다. 여러분 아시죠? 나봇의 포도원. 아합이 이렇게 자기 왕국 옆에, 왕국이면 얼마나 큰 땅을 잘 살았겠어요. 근데 그 나봇이라는 사람이 갖고 있는 포도밭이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든지 얻으려고 했었는데, 이세벨이 그 얘기를 듣더니 그 남편을 위해서 거짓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그들을 찬양하게 하고, 그래서 거짓 증거를 하게 됩니다. 결국은 거짓 증거를 해서 두 사람의 증거만 있으면은 그것이 뭐예요? 진실이 되니까 그 포도밭을 뺏어버려요. 그리고 죽여버려요. 나봇을 죽여버리면서 그 포도밭을 빼앗는 그런 엄청난 그런 부도덕한 여인이 바로 이세벨이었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세벨은요, 사실은 지금도 우리 삶 가운데 공존하고 있어요. 다음 장 주세요.
하나님께서 열왕기 19장의 이야기를 다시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하사엘이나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그 계획을 본다면 사실은요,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스라엘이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회복하기를 원하세요. 이세벨의 이 사건을 하나님은 세 가지 방법으로 물리치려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가 뭐예요? 하사엘을 통한 우리 이야기를 우리가 배웠을 거예요. 그 하사엘은 누구였어요? 아람 왕이에요. 그죠? 아니, 아람 왕이 아니라 하사엘이 아람 왕 맞죠? 아람 왕이었어요. 아람 왕은 뭐예요? 아람 제국은요, 시리아의 앗수르 제국이었어요. 그 제국은요, 굉장히 지대한 영향력을 있었고, 아람어, 예수님께서 쓰신 언어가 아람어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상당히 선진되어져 있는 문명을 갖고 있었던 국가였다는 것을 알 필요가 있어요. 그 아람 왕으로서 하사엘이 하나님께서 그 기름 붓게 만들고 다른 나라 왕인데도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사엘을 통해서 공격을 했어요. 저는 이 사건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하나님께서 첫 번째 이스라엘을 부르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요. 저와 여러분들도 지금 우상숭배, 난 우상숭배 안 해 하지만 여러분 이따가 다시 보겠지만 우상숭배의 정체는 뭐냐면 내 안에 우선순위가 어떤 것이 첫 번째 있는가 라는 것이 우상숭배예요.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그것이 우상숭배예요. 하나님보다도 더 그것에 대해서 손을 놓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우상이라는 거예요. 이 우상이 지금도 우리에게 신앙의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은 이것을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우리가 정말 아름다운 삶을 살기를 원하세요. 근데 그것을 방해하는 것이 바로 우상이라는 것이, 우상숭배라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알려주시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게 하는 세 가지의 칼을 가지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그 첫 번째가 하사엘이었고, 하사엘은 외부의 왕의 공격으로서 시작됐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첫째, 그 자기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불러 모으실 때 상황을 이용하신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여러분 곤란한 상황이 닥칠 때가 있다면 그것은 어쩌면 하나님의 부르심이에요. 하나님의 여러분의 삶에 개입하시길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들이 버려야 할 어떤 것이 있다라는 반증이기도 하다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어떤 환경이 굉장히 사기를 당하거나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변수를 통해서 정말 내 삶이 굉장히 좀 이렇게 위축되어지거나 변화가 일어난다면 여러분, 그것을 눈여겨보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하나님은 환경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원하신다. 두 번째, 이제 외부의 환경이 아니라 어떤 어려움이 오고 환난이 온다면 사실은 우리는 내부를 들여다볼 줄 알아야 돼요. 그 외부를 통해서 이제 내부를 들여다보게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보면 뭐예요? 예후가 이세벨의 그 가문을 완전히 다 정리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죠? 처절하게 하나씩 다 죽여버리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내부에 존재하고 있는 그 우상숭배라는 그것을 없애기 위한 하나님의 조치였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내부를 가만히 들여다보는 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상숭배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출애굽기 20장 4절에 보면 너는 신상을 새기지 말라. 이게 10계명에 나오는 그 부분이에요. 신상을 새기지 말라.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나 어떤 것이든 그 모양을 본떠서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그 앞에 절하지도 말며 섬기지도 말아라. 네 하나님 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그 죄를 갚되 3, 4대 후까지 갚으리라. 여기서 보시면요, 질투하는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약간 어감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늘 뭐예요? 하나님은 좀 쪼잔하신 분이 아닌가라는 오해를 하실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질투라는 것이 무슨 뜻인지 이제는 알게 된 거예요. 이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그렇게 공을 들였고 그렇게 정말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모든 것을 공급하기로 약속하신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없는 세상의 가치관으로 똘똘 뭉쳐진 우상숭배, 그 우상숭배를 하는 사람들에게 당하는 모습을 보고 그는요, 하나님은 질투하신다라고 표현을 했지만 뭐예요? 없애버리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영향을 미치는 그 근본을 찍어서 내어버리고 싶으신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질투하는 하나님이라는 표현으로 우리에게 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그 말이 바꿔서 얘기하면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나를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언제든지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상숭배 보세요. 무슨 이런 말을 하니까 우리는 안 믿어 하지만 여러분, 태양신을 믿거나 무슨 바다의 신을 믿거나 뭐 이런 모든 것의 근본적인 것은 뭐예요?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두렵기 때문에 무언가를 의지하는데 헛것들을 붙잡고 살아가는 모습들이 우상숭배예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위안을 얻으려고 하는 그 모든 노력들은 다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인간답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항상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라는 거예요. 인간답게 살아가는 건 뭐냐? 결론적으로 지금 얘기하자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게 인간답게 사랑하는 거예요. 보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우선순위 1위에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존재를 잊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늘 생각하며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것, 그것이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는 가장 유일한 인도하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웃사랑이란 왜 그러냐? 이웃사랑은요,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해주는 아주 좋은 가장 값어치 있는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늘 얘기하지만 여러분, 이웃 사랑의 마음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엄청난 능력을 주셨어요. 얼마든지 남에게 굉장히 중요한 도움을 줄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살아가고 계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역량을 자기를 위해서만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현실이고 그것이 우상숭배의 원인이 되는 거예요. 골로새서 3장 5절에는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므로 죄에 가득 찬 세속적 욕망을 버리십시오. 여러분 속에 파고드는 악한 욕망을 죽이십시오. 성적인 죄, 부정, 정욕, 수치스러운 욕망을 끊어버리십시오. 이 세상의 금전과 쾌락을 흠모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우상숭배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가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내릴 것입니다. 여러분, 골로새서 3장 5절에는요, 이 우상숭배에 대한 정확한 정의가 내려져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우상숭배가 무서운 이유는 하나님의 진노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진노의 모습이 열왕기하 8장 9장에서 우리가 봤어요. 왕이면 뭐합니까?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완벽한 계략으로 그들을 다 죽여 없애버리세요. 왜? 많은 이스라엘 7,000명이나 되는 바알에게서 절하지 아니하는 7,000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아멘, 할렐루야. 그 하나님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상 숭배라는 것은요, 세속적 욕망이에요. 세속적인 욕망. 이것은 하나님이 없을 때 우리가 위로가 되기 위해서 그것을 붙잡았던 것 뿐이에요, 여러분. 근데 그것의 끝은 반드시 비참하게 끝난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세요. 제가 오늘 여성분들이 많아서 여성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말을 합니다. 여러분, 아름다우세요? 할렐루야. <laughs> 여러분들의 아름다움, 진짜 아름다우세요. 우리 여기는 미모로 뽑으신 것처럼 아름다우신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 제가 단언코 얘기합니다. 그 아름다움은 오래가지 못할 것들이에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우리 어머니 할머니를 보면 알잖아요. 그들의 그 리즈 시절의 사진을 보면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얼굴들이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이 모든 욕망들, 세속적인 욕망 다 부질없고 허망한 것들이에요. 그것들은 절대로 우리에게 위안을 줄 수 없는 요소들이라는 것을 갈수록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는 이 우상 숭배에 대한 것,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상을 숭배하는 것에 대한 대가를 물으시겠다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상 숭배의 결과는 엄청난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를 구원하시려고자 하는 하나님의 의도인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 이제 세 번째는 하나님의 뭐예요? 엘리사에 대한 이야기는 좀 나중에 이야기하겠어요. 오늘 이 두 가지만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그 질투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이해를 가졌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우리 조금 오늘 본문을 나의 메시지로 만드는 작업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질투하시는 하나님, 또 우상숭배가 죄라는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것이 뜻하는 바가 무엇인지 우리는 사실 추상적인 단어들이기에 신약의 말씀을 대할 때에 그것의 원뿌리가 되는 오늘의 사건들을 잘 이해하지 못했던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구약과 신약은 아주 철저하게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돼요. 그죠? 신약에서 말씀하시는 많은 이야기들, 황당한 이야기 같고 또 바울 서신에서 보여주는 그 신앙인의 모습에 우리는 자신을 잃어갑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냥 음성으로 듣고 말아버릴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구약을 보면서 그 배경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렇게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하나님의 표현을 하기까지 그렇게 하셔야 되는가? 그래요. 무릎 꿇지 아니하고 신실하게 신앙을 지킨 7,000명을 위해서 그 모든 일을 계획하셨어요. 구원하시기 위해서 계획하셨어요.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우상숭배는 우리의 진정한 목표가 될 수 없습니다. 설사 우리의 위안을 다른 것을 통해서 조금씩 얻어보려는 노력들, 그 했던 것들을 내려놓는 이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세벨의 계략은 지금도 우리에게 적용됩니다. 우리 조용히 내면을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지, 무엇을 위해 사시는지 그 질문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조용히 묵상하면서 여러분들의 내면에 가득 차 있는 어떤 가치관들이 있다면 그것을 버리는, 찾아보는 그런 시간 드리겠습니다.